전 세계 축구 팬들을 열광시킬 새로운 유럽 축구 대항전 우에파 네이션스 league. 왕호 엠엠에이 소속의 김기성, 프로 전적은 일 승 일 패입니다. 스물네 살, 신장 백칠십사 센티미터, 복싱 base의 파이터입니다. 김상원, 코리안 탑팀 소속 삼 승 이 패, 스물여섯 살, 신장 백칠십오 센티미터, 리치는 백칠십팔 센티미터입니다. 티에프씨 십구 이제 undercard 세 번째 경기입니다. 페더급 매치가 치러지겠습니다.
일단
먼저 왕호 엠엠에이의 김기성 선수를 만나보겠습니다.
일단 뭐 김기성 선수는 왕호 엠엠에이에서 이제 적극적으로 추천을 할 정도로 일단 뭐 그 왕호 엠엠에이 내에서 기대주로 주목을 받는 선수거든요. 과연 어떤 기량을 보여줄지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수줍은 미소와 함께 입장하고 있는데요. 김기성 선수, 어, 복싱 기반의 파이터라고 합니다.
네, 일단 뭐 내셔널 복싱 챔피언십에서 랭킹 일 위를 기록할 정도로 굉장히 준수한 실력을 보유한 선수거든요.
네,
근데 아까 일, 뭐 일 경기에서도 봤듯이 가장 중요한 건 지금은 종합격투기 경기고요.
그렇죠.
과연 본인이 이제 타격을 풀어나가기 위해선 이제 takedown defense 능력이 갖춰져야 되거든요.
아마추어 전적 이 승 영 패, 그리고 세미프로에서도 삼 전 전승을 거뒀습니다. 어, 또 해외에서도 경기를 치른 경험이 있습니다.
네, 어떻게 보면은 뭐 신인답지 않게 뭐 다양한 풍부한 경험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런 경험을 통해서 이제 이 티에프씨 케이지 위에서 보-, 본인의 실력을 더 잘 보여줄지 주-, 잘 유의 깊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아, 프로 무대는 이제 필리핀에서 데뷔를 했었고요. 유알씨씨에서 일 승 일 패를 기록 후에 또 티에프씨 넘버링 대회 undercard 출전하게 되는 김기성 선수입니다. 자, 천구백구십오 년생, 에, 스물세 살입니다. 패기 넘치는 경기 운영을 또 보여줄 수 있을지 잠시 후 확인하시죠.
일단, 일단 티에프씨는 데뷔전 무대이고요.
자, 이어서 코리안 탑팀의 김상원 선수 만나보겠습니다.
일단 뭐 등장 음악처럼 굉장히 끈적끈적한 네, 그런 grappling 기술을 가진 선수고요.
<laughs> 그렇죠.
일단 역으로 일단 뭐 김기성 선수는 타격 성향의 선수이기 때문에 본인의 장기인 grappling 전장으로 끌어가느냐, 아니면 김기성 선수가 그걸 방어해내고 본인의 장기인 타격으로 끌어가느냐가 가장 중요한 키포인트입니다.
자, 어, 김상원 선수의 별명은 no problem입니다. 어, 문제 없다라고 항상 이야기를 할 수 있을 만큼 에, 그런 경기력을 김기성 선수에게 보여줘야 합니다.
네, 어떻게 보면 티에프씨 마지막 무대에서는 패배를 하였지만 그걸 이제 호주 원정 경기에서 승리를 거두면서 극복을 해내면서 이제 다시 한번 연승을 이어나가려고 하고 있거든요.
네. 그리고 또 일 라운드 만에 경기를 가져갔었죠.
네, 그때도 뭐 본인의 장기인 grappling으로 일단 초크로 승리를 거뒀습니다.
아, 김상원 선수는 상대 김기성 선수를 상대로 어, 아마와 프로 무대에서 다양한 무대 경험했고 또 승리도 다 있기 때문에 절대 방심하지 않을 것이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네, 일단 뭐 일 라운드 초반에 일단 분명히 뭐 그래 뭐 그라운드 뭐 takedown 공방전 상황이 나오게 될 텐데 그 상황에서 일단 김기성 선수가 방어를 하느냐, 김상원 선수가 끌고 내려가느냐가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겁니다.
그렇습니다. 자, 레드코너 김상원 선수도 케이지 안으로 입장하고 있습니다.
제삼 경기 페더급 매치를 펼칠 양 선수를 소개하겠습니다. Blue corner 복서, 신장 백칠십사 센티미터, 체중 육십오 점 구오 킬로그램, 종합전적 이 전 일 승 일 패, 왕호 엠엠에이 소속 미스터 K 김기성.
자, 티에프씨는 데뷔 무대입니다. 프로 전적 일 승 일 패 왕호 엠엠에이의 김기성 선수입니다.
Red corner grappler, 신장 백칠십오 센티미터, 체중 육십육 점 이오 킬로그램, 종합전적 오 전 삼 승 이 패, 코리안 탑팀 소속 노 프라블럼 김상원.
자, 코리안 탑팀 소속의 김상원 엠엠에이 네 번째 승리를 노리고 있습니다.
자, 바로 전 일, 이 경기에서 보여줬듯이 이제 초반 이제 뭐 레슬링 공방전 상황에서
본 경기는 오 분 이 라운드, 연장 시 오 분 일 라운드가 주어집니다.
네,
어떻게 펼쳐지느냐가 가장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지금.
이번 경기의 주심은 최민식 심판입니다.
그렇습니다. 레드코너의 김상원 선수는 웃으면서 케이지에서 내려오는 것이 각오라고 했습니다.
자, 그러기 위해서는 본인의 만족할 만한 경기력을 보여주는 게 가장 중요하겠고요.
그렇죠. 자, 일 라운드 시작합니다.
자, 일단 서로 거리를 잡, 잡아가고 있고요.
자, 사이드로 빠지면서 왼손 훅을 먼저 던져봤었던 김기성 선수입니다.
자, 잽.
뒷손 나갔었던 김상원 head kick.
자, head kick 좋았습니다. 자, takedown.
어우와, 저 low kick 그리고 케이지로 몰고 갑니다. Takedown 성공.
자, 녹여냈고요.
자, 킥까지 활용해주면서 어, takedown 시도했는데,
아, 예. 자, 일단 지금 takedown 상황에서 low blow 상황이 나온 것 같은데 일단 김상원 선수가 참아내고 이제 그라운드 상황을 이끌어 내가고 있는 것 같고요.
네, 그렇습니다. 얼굴은 상당히 일그러져 있었는데 그래도 유리한 포지션을 유지하기 위해서 버텨보고 있는 김상원 선수입니다.
예. 어, 김상원 선수 지금 예, 손목 컨트롤 저런 식으로 하는 거 굉장히 좋고요.
네, half guard 컨트롤 해주고 있는 김상원입니다.
자, 김기성 선수는 나오기 위해서는 상대 머리를 잡기보단 겨드랑이를 파고 뭐 케이지를 이용해서 케이지를 타고 나오는 게 좋은 방법 중 하나고요.
네.
일단 김상원 선수는 큰 뭐 pounding을 내리기보다는 일단 상위 압박으로 안정적인 포지션을 가져가려고 이제 포지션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자, 지금 계속해서 압박해주고 있는 김상원 선수인데요. 어, 아직 그 겨드랑이를 파지 못하고 있는 김기성 선수입니다.
예, 일단 뭐 나오기 위해서는 겨드랑이를 파야 되거든요.
네.
일단, 일단 김기성 선수는 일단 뭐 저런 식으로 머리를 잡게 되면 큰 pounding은 맞진 않겠지만 나오기는 힘들게 됩니다.
자, 엘보 노렸었는데요. 자, 김상원. 자, 반대편으로 돌려놓습니다. 자, 케이지를 타고 방향을 전환해보려고 했었던 김기성. 다시 pounding.
자, pounding 좋습니다.
네. 자, 힘이 실린 pounding이 어느 정도 좀 들어가고 있습니다.
네, 김상원 선수는 굳이 뭐 강한 pounding이 아니라 뭐 잔 pounding을 날려도 좋고요.
자, 사이드로 패스할 수도 있습니다. 니온벨리.
아, 예. 지금 김상원 선수가 굉장히 좋은 게 뭐 억지로 움직임을 만들어내는 게 아니라 김기성 선수의 움직임에 맞춰서 따라 움직이고 있거든요.
음, 네.
뭐 저런 식으로 하게 되면은 본인의 체력은 안배하면서 김기성 선수의 체력은 더 갉아먹을 수 있는 그런 움직임이 될 수가 있습니다.
아, 케이지 현재 구겨져 있는 김기성 선수입니다.
자, 김기성 선수는 저기서 나가기 위해선 일단 저 겨드랑이를 파내고 머리 싸움에서 이겨내야 되거든요. 자, armbar grip 만들려고 했, 야, 다시 실패했습니다.
네. 자, 팔 잡아봤지만 빠져나갑니다. 다시 한번 어, 공격체 주고 있는 김상원입니다.
자, 김기성 선수 오히려 역으로 takedown 시도했었고요.
자, 시간이 좀 지났는데 그래도 일어나긴 했습니다. 김기성.
자, knee kick. 다시 한번 내려갑니다, 김상원.
다시 아래쪽으로 왔는데요. 겨드랑이 파서 수비할 수 있을지.
아, 그리 완성해낸 것 같거든요, 지금.
네.
자, 저기.
끌어내서 takedown 시도하고 있는 김상원.
자, 그림 아직까지 풀리지 않았습니다.
네.
다시 한번 뽑아낼 수 있고요.
자, 이번에는 takedown을 시킬 수 있을지. Takedown 성공입니다.
다시 한번 takedown. 자, 시간은 이 분 반가량 남았습니다.
네. 자, 아주 여유 있게 경기를 좀 치르고 있는 김상원 선수입니다.
일단 김상원 선수가 어, takedown을 시도한 후에 본인의 뭐 주전장인 만큼 뭐 흥분해서 뭐 pounding 실, pounding을 무리하게 시도할 수 있는데 일단 침착하게 본인의 포지션을 만들어 내가고 있고요.
그렇습니다.
자, 엘보 시도. 자, 마운트 시도하고 있고요.
아, 거의 다 올라탔습니다. Full mount 올라타기 직전에 빠져나오는 김기성.
아, 김기성 선수가 그라운드적인 측면에서 굉장히 준비가 많이 돼 있네요.
다시 pounding. 네.
예.
허리 쪽을 부여잡고 있는 김상원.
일단 그라운드에서 이제 탈출은 성공은 하는데 일단 takedown은 이제 계속 허용하고 있거든요.
네.
저렇게 되면 이제 김상원 선수에게 계속 포인트를 내줄 수밖에 없습니다.
앞서 나왔던 경기에서도 뭐 계속 나왔던 패턴이었습니다.
예, 그렇죠.
네. 자, 일 라운드 남은 시간 일 분 삼십여 초.
그라운드 상에서 탈출을 하는 게 중요하긴 하지만 제일 중요한 거는 본인의 장기인 타격은 그 레슬링 거리에서 나오는 게 아니거든요.
그렇죠. 안 넘어져야 되는 게 첫 번째 과제인데 자, 그건 안 되고 있습니다.
예.
안면 쪽에 knee kick을 올려봤었던 김기성입니다.
자, 일단 또 김상원 선수한테는 중요한 게 저런 식으로 계속 takedown을 시도하게 되면은 체력적인 소모가 있을 수 있거든요.
자, 브레이크 시켰습니다.
자, 시간 일 분 남았습니다.
네.
자, 어퍼컷.
아, 오히려 왼손 먼저 손맛을 봤습니다. 김상원.
자, 김상원 선수의 어깨가 굉장히 굳어 보이거든요.
네.
자, 헤드킥.
헤드 킥. 자, 왼손 피해주고 아, 머리끼리 붙이셨는데요.
자, 다시 한번 클린치 상황.
자, knee kick 수비해주고 있는 김기성.
자, 김기성 선수는 보이듯이 클린치 상황을 최대한 피하고 있고요.
네.
자, 사우스포로 전환.
자, 남은 시간 사십여 초입니다. 오, 스트레이트!
아, 뒷손 좋았습니다.
그리고 펀치 연타, knee kick, 라이트!
자, 오히려 뒷손을 적중시키는 김상원 선수.
네, 왼손 훅!
아, 지금 좋았습니다.
아, 피해주면서 왼손 훅입니다.
자, takedown 시도. 아, 지금 오히려 김상원 선수가 타격에서 좋은 펀치를 성공시켰거든요.
그렇습니다. 레슬링도 앞섰는데 지금 타격에서도 재미를 보고 있는 김상원입니다.
또 이게 뭐냐면 김기성 선수가 김상원 선수의 takedown을 신경을 쓰다 보니까 저런 식으로 펀치를 허용하게 되는 거고요.
네. 자, 헤드킥 거리가 맞지 않았습니다. 남은 시간 십여 초.
이제 맥그리거 하빕전에서 맥그리거 하빕의 펀치를 허용한 그런 뭐 같은 맥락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경기 종료 십 초 전, 경기 종료 십 초 전.
그렇습니다.
자, 뒷손.
자, 지금 너 여유가 있는데요, 김상원 선수.
예. 지금 김상원 선수가 라운드가 후반으로 흘러갈수록 점점 자신감을 갖고 있는 것 같거든요.
네. 아, 이 지금 타격 한 방 한 방에서도 상대 펀치를 이끌어내면서 또 카운터를 시도했었던 김상원 선수입니다.
일단 뭐 김기성 선수가 뭐 탈출을 잘 했다고 하지만 일단 takedown 허용을 했단 말이죠. 저렇게 되면은 뭐 김상원 선수의 takedown을 시, 시, 신경 쓸 수밖에 없고, 그렇게 되면은 본인의 장기인 타격에서도 허점은 드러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스탠딩에서 펀치를 허용하게 된 거고요.
자, 로우 킥을 이때 아, 로우 블로우를 좀 맞긴 했었는데 그 아픔까지 참아내면서 결국 상위 포지션을 유지했습니다.
제 생각에는 이제 김기성 선수에게 좋은 전략은 일단 뭐 주짓수적인 움직임에서 탈출하는 건 굉장히 좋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뭐 takedown 신경을 쓰지 않고 뭐 넘어가도 일어나면 된다는 생각으로 과감하게 타격을 하는 게 좋은 플레이 중 하나일 것 같고요.
그렇죠.
그리고 또 김상원 선수는 뭐 레슬링이 아니라 지금 타격적인 측면에서도 좋은 타격을 허용, 시, 어, 이제 성공을 했고요.
Second round, second round.
굳이 레슬링이 아니라 타격전, 포인트 싸움을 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일단 결국 머릿속이 복잡해졌을 때는 본인의 주 무대였던 그 타격도 잘 펼치지 못했, 못했었던 김기성 선수입니다.
예, 그렇죠.
자, 이제 이 라운드 때 좀 머릿속을 단순하게 하고 본인의 기량을 보여줄 수 있을지, 김상원이 주도권을 계속 이어갈지 이 라운드 시작했습니다.
자, 헤드 킥.
헤드킥! 자, 왼손 커버로 막아냈었던
일단 또 김기성 선수는 복싱 base 선수이기 때문에 저런 킥 공격이 또 신경 쓰일 수밖에 없어요.
네. 자, 김기성의 로우 킥.
야, 김상원 선수가 굉장히 안정적인 가드를 보여주고 있거든요.
네.
케이지 중앙 선점하고 있습니다. 저렇게 김기성 선수가 결국 케이지로 몰리게 되면 또 김상원 선수가 takedown 시도를 하기 수월해지거든요.
바깥쪽 로우 킥 피해줍니다. 미들 킥.
일단 김기성 선수가 사우스포로 스탠스를 전환한 거는 일단 원거리를 잡음으로써 일단 레슬링 거리를 주지 않기 위한 움직임으로 보이거든요.
네. 자, 앞손 던져봤었던 김상원. 아, 피해내면서 원투.
아, 좋습니다. 지금 오히려 김상원 선수가 타격에서도 앞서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네.
저렇게 되면 김기성 선수는 점점 답답해지죠.
김기성 선수의 페이크 동작에 거의 뭐 속, 속질 않는 김상원 선수입니다.
일단 페이크 동작이 성공하기 위해서는 본인의 펀치를 성공시켜야 되는데 펀치가 이제 허용이 안 되다 보니까 김상원 선수, 선수가 속지를 않는 거고요.
네. 킥 나올 때 이번엔 펀치 들어갔었던 김기성입니다.
자, 반대로 김상원 선수가 좀 더 이제 가짜 움직임을 섞어줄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 맞추는 건 좋은데 가짜 움직임이 보이질 않고 있거든요.
네. 어, 왼손!
아, 지금 제일 좋았습니다.
자, 이번에 펀치를 성공시키는 김기성 다시 빠지면서 왼손 훅!
김기성 선수. 자, 김상원 선수의 코너 쪽에서는 일단 케이지로 점점 압박을 해 나가라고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자, 헤드 킥 좋았습니다.
자, 이렇게. 자, 왼손 피해주면서 아, 거리가 두 선수 완벽하게 맞진 않습니다.
자, 일단 지금 김기성 선수가 좀 더 자기의 타격거리를 잡아나가고 있거든요.
네.
자, 김상원 선수 여기서 일단 잽, 앞손 잽이 잘 맞, 잽을 허용, 잽을 서, 시도한 후에 takedown, 본인의 장기인 takedown을 시도해도 좋고요.
자, 왼손 훅 뒤쪽으로 빠져주는 김기성입니다.
자, 거리가 좀 좁혀졌습니다.
자, 지금, 자, 지금 시간이 흐를수록 김기성 선수가 점점 타격거리를 잡아내고 있습니다.
네.
지금의 거리는 김상원 선수의 거리가 아닌 김기성 선수의 거리입니다.
자, 사우스포로 다시 자세를 바꾸는 김기성입니다.
아, 지금 김상원 선수가 저 김기성 선수의 스탠스 전환에 약간 애를 먹고 있는 것 같거든요.
네.
김상원 선수 입장에서는 저 스탠스 전환에 굳이 신경을 쓰지 않고 뭐 본인의 공격을 차근차근 풀어나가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아, 그 레슬링이 좀 잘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일 라운드와는 전혀 다른 경기 양상입니다.
자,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김상원 선수는 계속 김기성 선수의 공격에 계속 크게 반응하고 있거든요.
그렇죠.
좀 더 장공격을 좀 더 시도해서 거리를, 본인의 거리를 잡아내는 게 중요하고요.
자, 로우 킥. 다양한 킥을 사용해주고 있는 김기성입니다. 라이트! 해주고 왼손!
아, 지금 김기성 선수가 저 앞발킥, 저 왼발킥을 통해서 계속 거리를 잘 잡아 나가고 있거든요.
네. 자, 다시 앞쪽 다리에 로우 킥을 시도하고 있는 김상원입니다.
자, 일단 아직까지 두 선수 다 뭐 이렇다 할 큰 공격은 나오지 않았고요.
네. 앞손 싸움 해주고 있는, 아! 잽이 날카롭게 들어갑니다. 그리고 원투!
아, 좋습니다. 카운터. 일단 김기성 선수 코에 출혈이 있고요.
네.
저렇게 되면은 호흡에 이상, 호흡에 문제가 있을 수 있습니다.
자, 왼손 카운터. 자, 펀치 치고 들어갈 때 고개 숙이면서 카운터. 이번에 잽이 들어갑니다.
자, 잽. 네. 저런 식으로 본인, 본인의 공격 차근차근 풀어가는 게 좋습니다. 큰 공격보다는.
네. 자, 다시 로우 킥.
아, 자, 예. Low blow.
자, 일 라운드 때도 로우 블로우가 있었는데 일 라운드 때도 어, 로우 블로우 좀 맞았습니다.
자, 오히려 김기성 선수는 베이스가 복싱 선수인데 지금 킥 공격이 주요하고 있거든요. 김기성 선수 입장에서는 저 킥 공격을 좀 더 자신의 게임을 이끌어 나가는데 풀어나가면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네. 자, 근데 뭐 일 라운드와는 완전 다른 경기가 됐네요.
네, 일단 일 라운드 때는 뭐 케이지 이제 레슬링 공방전 상황에서 김상원 선수가 takedown을 성공하면서 아무래도 본인의 흐름으로 끌어 나갔거든요.
현재 블루 코너 김기성 선수의 low blow로 인해 주의가 주어졌습니다.
네.
일단 김상원 선수가 takedown 시도를 안 하는 게 아니라 일단 거리를 못 잡혀서 못 하는 걸 수도 있습니다. 지금 김기성 선수가 그만큼 본인의 거리를 잘 잡아 나가는 걸 수도 있고요.
음, 네.
또 김상원 선수는 자신의 거리를 잡기 위해서는 저 앞손을 많이 활용해 주는 게 좋습니다.
경기 재개했습니다. 아, 킥 나올 때 다시 한번 태클 시도 돌려놓았습니다.
아, 지금 예, 좋죠.
왼손! 어, 어퍼컷 나올 때 왼손 카운터.
아, 지금 왼손 좋았습니다.
자, 김기성의 어퍼컷 나올 때 카운터가 들어갔습니다.
예, 굉장히 좋았습니다.
네. 원투 왼손 카운터. 라이트.
자, 역으로 김기성의 카운터.
자, 남은 시간 일 분 삼십 초입니다. 로우 킥.
아, 지금 일단 두 선수 거리가 굉장히 가깝거든요.
네.
지금 두 선수의 공격이 터질 수 있는 거리입니다.
자, 라이트 왼손.
나이스 카운터 좋습니다.
자, 라이트 이번엔 빗 맞았습니다. Knee kick.
자, knee kick.
자, 거리가 굉장히 좁혀졌습니다.
아, 이게 일단 뭐 일 라운드 완전 다른 그런 경기 양상이 나오고 있거든요.
네. 아, 지금 어퍼컷도 간발의 차이로 안 맞았는데 그 상황에서 김상원은 미소를 보였습니다.
네. 일단 김기성 선수가 오히려 일 라운드 이후에 뭐 타격에 대한 자신감 잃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오히려 그걸 잘 회복하고 타격적으로 잘 경기를 풀어나가고 있습니다.
네.
이 신입급 선수들에서 이제 일 라운드가 잘 안 풀리면은 본인 스스로 이제 경기가 이제 흔들린 경우가 있는데 김기성 선수 굉장히 침착하게 잘 풀어나가고 있네요.
오우, 네. 자, middle kick 위에 펀치 맞췄고 이번 태클도 막아냈습니다.
지금 middle kick 굉장히 좋았습니다. 지금 김상원 선수 데미지 있어 보이거든요.
네. 어퍼컷! 자, 그리고 라이트 왼손 커버링 위치 펀치 왼손 카운터 김상원.
아, 왼손 좋았습니다. 카운터. 자, 시간 삼십 초. 자, knee kick.
자, knee kick 원투입니다. 자, 삼십 초 남았습니다.
자, 김기성 선수, 김상원 선수 두 선수가 지금 굉장히 지쳐 보이죠.
자, 왼손. 자, 펀치 피해주면서 라이트 왼손.
자, 시간은 이십 초.
자, 유타 더 많이 나오고 있는 김기성입니다.
자, 마지막 이십 초가 지금 두 선수한테 굉장히 중요합니다. 지금.
자, 라이트 거리 굉장히 좁혀졌습니다. 태클 시도 sprawl로 피해줍니다.
다시 한번 takedown 시도.
Knee kick 김상원 head kick.
지금 이 라운드의 takedown 시도는 전부 다 막히고 있고요.
자, 김상원 많이 맞고 있는데요.
경기 종료 십 초 전, 경기 종료 십 초 전.
자,
자, 김상원 선수 중심을 좀 더 낮춰야겠고요.
자, 커버링 위쪽에 펀치 middle kick. 김기성 킥 fake 이후 왼손.
자, 뒷손.
자, 경기 마무리됩니다. 와, 이 이 라운드는 일 라운드와는 전혀 다른 선수들끼리의 대결이었습니다.
예. 어떻게 보면은 뭐 일 라운드와 다 이제 다른 두 선수가 올라오지 않았나 싶을 정도로 전혀 다른 경기 양상을 보여줬거든요.
이 지금 경기장의 분위기는 이런 라운드 한 번씩 나올 때마다 온도가 훨씬 더 올라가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자, 과연 일단 이게 이 라운드 경기이기 때문에 판정이 좀 더 힘들 수가 있거든요.
근데 만약에 이제 어, 승부를 내지 못하면 연장 라운드도 있죠.
예, 두 선수가 일단 연장 라운드도 염두에 봐야 될 지금 상황입니다.
그렇습니다. 자, 김상원 대 김기성. 어, 일 라운드 때는 김상원 선수가 takedown을 많이 시켰고 어, 주도권도 가져갔었습니다.
이제 이 라운드 때 이제 김기성 선수가 이제 레슬링 거리 안 주기 위해서 사우스포 스탠스를 많이 잡으면서 원거리 이제 킥 공격을, 공격이나 앞선 잽을 통한 이제 유효타를 많이 맞춰냈고요.
특히 middle kick을 허용한 이후에 김상원 선수가 좀 많이 밀렸습니다.
예, 분명히 일단 데미지가 있어 보였거든요. 또 이 라운드 때는 김기성 선수가 김상원 선수의 takedown을 다 막아내기도 했고요.
그렇습니다.
네, 공식 판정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판정이 오, 예.
배심 김성희, 레드 김상원,
자, 김상원 선수 먼저 한 표 나왔습니다.
배심 조정현, 무승부,
아, 무승부.
배심 안승열, 레드 김상원. 이번 경기는 이 대 영 심판 판정으로 레드 코너 김상원 선수의 승입니다.
아,
자, 일단 김, 예.
김상원 선수의 이 대 영 판정승입니다.
일단 김상원 선수의 특기라고 보면 또 장점, 장점이라고 하기보다 어떻게 보면 특기 중 하나가 시합을 끝난 후에 저렇게 이제 케이지 위에서 우는 게 또 일단 김상원 선수의 특기 중 하나인데 이번에도 역시 눈물을 흘리고 있네요.
<laughs> 얼마나 힘들었을까요?
네. 예.
아, 같은 선수로서 더 잘 아시지 않나요?
네, 그렇죠.
<laughs>
일단 김기성 선수가 패배는 하긴 했지만 앞으로의 모습이 좀 더 기대가 되는 그런 좋은 모습을 보여줬고요.
네, 그렇습니다.
아, 특히 김기성 선수는 그 레슬링 방어만 좀 더 해준다면 더 좋은 모습을 보여줄 수 있겠고, 김상원 선수는 오히려 타격에서도 잘 밀리지 않는 모습 보여줬습니다.
네. 네. 그렇죠. 일단 뭐 초반에 일 라운드 때 takedown을 성공시킨 게 굉장히 중요했고요. 일단 두 선수 다 앞으로 굉장히 시합이 기대가 되는 그런 좋은 경기를 보여줬습니다.
그렇습니다. 티에프씨 십구 undercard 세 번째 경기까지 마무리됐습니다. 김상원 선수가 이 대 영 판정승을 거뒀습니다. 저희는 잠시 후 undercard 네 번째 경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전 세계 축구 팬들을 열광시킬 새로운 유럽 축구 대항전 우에파 네이션스 league.